오늘 저는 어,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중심으로 해서 내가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clears throat> 그 십 장을 보기 전에 먼저 구 장을 보세요. 누가복음 구 장 일 절. 여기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주시고, 어, 열두 제자를 예수님이 파송하시는 장면이 구 장 일 절에 나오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라. 어떤 자세로 떠나느냐? 구 장 삼 절에 <clears throat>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주머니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유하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저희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이렇게 파송하는데 어떤 자세로 떠나야 되느냐? 간결합니다. 신속합니다. 복잡한 게 하나도 없어요. 대접받을 생각하지 말고, 어? 이것저것 챙겨서 떠나지 말고, 지금 상황이 긴급한 상황이니까 그냥 먹고 잠자기만, 잠만 자는 그 정도 대접만 받아도 감사하다. 또 거절당한다. 어느 집에 들어가는데 어, 뭐 거절당했다. 실경이 하지 말라. 그냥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고 그냥 나와라. 그 얘기입니다. 간단하죠? 긴급성이에요. 긴급성. 자, 이 말씀이 오늘 본문에 누가복음 십 장에 일 절 말씀 보면요. 이후에 주께서 달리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동 각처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제 칠십 명입니다. 조금 아까는 몇 명? 열두 명의 제자고 지금은 칠십 명의 제자를 파송하는데 목적은 똑같아요. 구 장과 십 장이 똑같습니다. 이게 어떤 그 그림이 그려지냐면, 주님이 이제 주님의 그 제자들을 파송하는데 처음에 열두 명이요. 그 다음에는 칠십 명이죠. 나중에 그 사도행전에 보면 오순절날 백이십 명이 모이죠. 그 다음에 부활의 증인이 오백 명이 고린도전서에 등장이 되고요. 초대교회 하루에 죄를 회개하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삼천 명이요. 그러니까 열두 명, 칠십 명, 백이십 명, 오백 명, 삼천 명 이런 식으로 확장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제자, 하나님의 군대, 즉 지금 누가복음 구 장이나 누가복음 십 장이나 무슨 모습이냐면 하나님의 군대가 착착 줄을 맞춰서 지금 세상으로 나가고 있다. 전쟁하러 나가고 있다. 즉 그 출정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점점 숫자가 늘어나죠. 열두 명이었다가 칠십 명이었다가 백이십 명이었다가 오백 명이었다가 삼천 명이었다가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벌써 결론이 나온 거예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군대로 지금 출정식에 지금 딱 준비하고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어떤 자세로 우리가 출정해야 되느냐. 이 절 말씀 보세요. 본문의 이 절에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더 많은 일꾼들이 필요하다. 더 많은 병사들이 필요하다. 왜? 더 많은 넓은 땅으로 가야 되고 싸워야 할 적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렇다. 그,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우리가 일단 숫자가 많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 전쟁터에서 유리하죠. 그러니까 일할 일꾼을 찾는 그 작업을 우리가 소홀히 하면 안 된다. 우리 예광교회가 일꾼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 지역에, 이 사회에 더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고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사람 많다고 해가지고 건물 올리고, 사람 많다고 해가지고 대접받고, 사람 많다고 해가지고 의시되고, 그러라고 사람 많이 모으라 주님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왜 사람이 많아야 되느냐? 전쟁터에 나가야 되니까. 한 군데 머물러서 성을 쌓고 우리의 위용을 과시하고 우리의 또 멋짐을 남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숫자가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전쟁터에 나가기 위해서, 전쟁하기 위해서, 싸우기 위해서 숫자가 많아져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근본 목적을 잘 알아야 돼요. 우리끼리 자랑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또 하나 삼 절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전쟁의 심각성을 알라, 그 얘기입니다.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요? 원수들이 간교하고 거짓되고 악하고 그러한 원수들이 우리 주변에 널려 있는데 그들과 우리가 지금 싸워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 싸우는 자세가 뭐냐? 내가 양과 같이 연약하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인정해야 돼요. 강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굉장히 연약합니다. 육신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우리는 금방 쓰러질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굉장히 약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멋대로 싸우면 안 돼요. 하나님의 군대는 누구의 지시를 받아야 되느냐? 하나님의 지시를 받아야 됩니다. 금주 말씀을 보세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내 맘대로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는 게 아니고 우리는 항상 명령을 받아서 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서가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지휘서, 하나님의 명령서가 우리 앞에 딱 놓여져 있는데 왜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서를 주의 깊게 읽어보지 않느냐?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보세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명령서가 우리 앞에 놓여 있단 말, 마음대로 살지 말라 그 얘기입니다. 내 고집대로 살지 말라는 거예요. 내 기질대로 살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주어진 것이 뭐예요? 이 말씀 따라 살라. 이 말씀이 하나님의 명령인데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라면 하나님의 말씀, 이 명령서에 우리가 주의를 가지고 읽어보고, 아, 내가 걸어가는 길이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봐서 잘된 길이냐 잘못된 길이냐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신앙생활 수십 년 해도 말씀을 모르면 다 자기 육신적으로 사는 거예요. 내 고집대로 산단 말이에요. 사람이 나이를 먹어갈수록 고집들이 세져요. 자기 고집들이 있어요. 내가 살아온 내 인생에 경륜이 있다 이거야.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게 소용없는 짓이다 이게. 하나님 앞에서는 인생의 경륜을 내세울 수 없어요. 어찌 감히 안개와 같은 인생, 먼지와 같은 인생이 하나님 앞에 내 살아온 인생을 내세웁니까? 경륜을, 경륜을 내세웁니까? 우리가 얼마나 산다고? 죽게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데 기껏해야 백년도 못 사는 인생이 하나님 앞에 내가 뭘 내세울 수 있습니까? 그냥 어린아이 같이 말씀하면 내가 말씀대로 따라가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신앙의 고백을 하고 나가야 돼요. 고집 세우면 안 돼요. 제일 안타까워요. 교회 안에서는 그래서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또 이 얘기를 또 잘 말하더라도 아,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 아무나 그냥 무슨 어? 서로 그냥 무시하고 그런 뜻이 아니잖아요. 영적인 삶이 중요해요. 영적인 태도, 영적인 성숙, 이게 중요한. 그럼 영적인 성숙과 영적인 나이는 어떻게 자라나느냐? 저절로 자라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자랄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깊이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신앙생활 수십, 수십 년을 해도 하나님 말씀 모르면 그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거라. 마귀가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조금만 환난이 오고 조금만 어려움이 오면 그냥 나가 떨어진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서를 우리가 잘 봐야 돼요. 또 하나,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갖고 영적 싸움에 임해야 되느냐. 사 절 말씀 보세요. 본문에 전대나 주머니나 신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고. 이거는 구 장에도요. 누가복음 구 장 삼 절에도 보면요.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주머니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벌옷을 가지지 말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열두 제자 파송할 때나 칠십 인의 제사, 제자를 파송할 때나 말씀하시는 것이 동일해요. 이것저것 챙기지 말라. 간결하고 신속하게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나가라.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자, 본문의 구 절 말씀 보세요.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자, 전쟁터에 나가는데 우리의 목적이 뭐냐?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십일 절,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계속 하나님의 나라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군대가 지금 전쟁터에 나가는데 유일한 목적이 뭐냐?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전파하기 위해서 나가는 거예요. 딴 것에 지금 우리가 정할 게 없어요. 근데 나가는데 이것저것 다 챙겨가지고 나간단 말이에요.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다시 한번 사 절에 돈 주머니 차지 말고 신도 가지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고, 즉 그 얘기입니다. 다른 것에 관심 두지 말라. 계백장군이 신라와 마지막 그 황산벌에서 전쟁할 때에 계백장군이 오천 명의 결사대를 데리고 나갔어요. 이제 마지막 살아 돌아온다는 보장 없어요. 목숨을 걸고 나갔어요. 나가기 전에 계백장군이 어떻게 했다고요? 자기 가족을 먼저 죽였단 말이에요. 왜? 적군의 포로가 돼서 평생을 종노릇하고 수치를 당하고 살 바에는 차라리 죽는 것이 낫지 않느냐. 그리고 자기 가족을 죽였어요. 그리고 전쟁터에 나갔어요. 그 장군이 뭐가 무섭겠습니까? 내 가족도 죽이고 나갔는데 무슨 미련이 생기겠어요? 그러니까 계백의 오천 결사대를 당하지 못했다. 처음에. 주님이 지금 이 말씀이 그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영적 전쟁을 위해서 나가느냐? 챙기려고 하지 말아라. 챙기려고 하지 말아라. 리더가 내 소유, 내 가족, 내가 가지고 쌓아온 어떤 그 뭐, 뭐, 그 명예, 여기에 리더가 집적한다면 그 리더는 실패한 리더예요. 리더는 자기 것을 내 던질 수 있는 각오가 돼 있어야 된다. 그렇잖아요. 어? 명색의 지도자가 내 몫을 챙기고 내 것을 끌어안고 내 것만 소중하게 여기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지도자의 자격이 될 수가 없습니다. 지도자는 자기 몸을 던져야 되는데 몸 던진다고 하는 말하기 전에 먼저 행동으로 보여야 된단 말이에요. 행동으로. 간결하게. 사람을 보면 복잡한 사람이 있고 간결한 사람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믿음의 사람들은요, 간결하게 살아야 돼요. 생활이 간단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직장, 가정, 직장, 가정 이래야 되는 거예요.
복잡하면 안 돼요. 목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가정, 교회, 가정, 이게 목사의 삶이요. 뭐 바깥에 펼쳐놓은 것이 많고 하는 것이 많고 도대체 무슨 직분을 어떻게 수행하는지 일거리가 너무 많어. 그거는 뭔가 문제가 있는 거지. 전쟁터에 나가는 자세가 아니다, 그 얘기입니다. 또 싸우는 방식을 보세요. 오 절 말씀 보세요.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clears throat> 우리가 싸우는데요. 우리의 싸움은 칼과 창의 싸움이 아닙니다. 이 하나님 군대의 싸움은 틀려요. 종류가. 평안의 싸움입니다. 평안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 말은 우리의 원수들이 우리의 삶 속에 평안을 파괴한다, 그 얘기예요. 겉으로 멀쩡해도요, 평안이 무너지면 그 삶은 불행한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하고 있으면 뭐예요? 내 삶, 삶이 불안한데, 늘 초조한데, 스트레스 받고 사는데, 그 삶은 축복의 삶이 아니란 말이에요. 평안의 삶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면요, 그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는 장면이 나와요. 거기를 보면요, 이 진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원수들은 우리에게 칼과 창과 단창으로 하여 무기를 가지고, 그러나 나는 나는 누구요? 다윗이요. 나는 누구요? 믿음의 사람이요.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우리의 싸움은 칼과 창의 싸움이 아니요, 우리의 싸움은 평안의 싸움인데 그 평안을 가져다주는 존재는 이 땅에 아무도 없고 오직 우리 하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다. 예수님 그러시잖아요. 평안을 우리가 선포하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 사회가 과연 평안한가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삶의 주변이 과연 평안한가? 사단 역사가 일어나고 있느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느냐? 교회나 가정이나 직장이나 이 사회나 보세요. 평안이 없는 사회, 평안이 없는 가정, 평안이 없는 직장, 누가 지금 주인 되고 있다고요? 마귀가 주인 노릇하는 거예요. 그러나 평안이 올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안을 외치는 거예요. 칼과 창의 싸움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 제자들 칠십 명의 제자를 보내시면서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어떡하라고요? 평안할지어다 그랬단 말이에요. 평안할지어다. 그 다음에 또 칠 절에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얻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랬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의 군대는 마땅히 공급받습니다. 전쟁터에 나간 병사에게 식량을 공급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식량, 일용할 양식을 공급을 받지만은 재물을 쌓아둘 정도는 아니다 그 얘기요. 하나님의 군대는 재물을 쌓는 게 아니요. 하나님의 군대는 오늘 필요한 거 오늘 공급받고 주님의 도우심으로 나가서 싸워서 승리하는 것이 하나님의 군대지, 하나님의 군대가 재물을 쌓아놓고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군대에 속한 자는 하늘의 양식과 땅의 양식, 그날 그날 필요한 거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공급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가야지, 그걸 믿지 못하니까 우리는 재물을 쌓아두려고 하는 거예요. 별의별 방법을 통해서 재물을 쌓아두고 있다니까요. 재물이 모이는 곳에 무슨 역사가 일어나요? 마귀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을 보세요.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고 도적질 하느니라. 문제가 있죠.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적질도 못하느니라. 이 말씀을요, 너희는 돈을 버는 대로 하늘에다 쌓아둬야 되니까 교회에다가 헌금하라, 그 소리가 아니요. 헌금 많이 바치라 소리가 아닙니다. 삶의 태도가 중요한 거예요. 내 육신 미래를 위해서 내가 예비하고 준비하고, 그게 세상적으로 보면 지혜롭고 멋있는 것 같지만 믿음으로 봤을 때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것이 강하면 강할수록 내 미래에 대한 불안이 큽니다. 그래서 뭔가를 잠깐만 쌓아두려고 해요. 그러나 과연 내가 그걸 쌓아둔 것을 내가 사용하고 살 수 있느냐? 이것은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내가 써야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쌓아둔다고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 군대는 쌓아두는 것이 아닙니다. 왜 오늘날 교회들이, 큰 교회들이 자식들한테 물려주지 못해가지고 그렇게 한국 사회에 문제를 일으킵니까? 쌓아두기를 원해서 그러는 것이다, 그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시겠습니까? 안 기뻐해요. 하나님의 군대는 쌓아둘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군대는 그날그날 전진해야 된단 말이에요. 믿음의 영적 싸움을 싸워야 되는데 쌓아둔 것이 많으면 어떡합니까? 그거 짊어지고 나가야 될 거 아닙니까? 짊어지고 어떻게 전쟁을 합니까?
다만 우리가 선한 일에 사용할 물질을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은 합당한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선한 일을 힘쓰기 원합니다. 그 목적으로 하나님 앞에 선한 물질을 구할 수 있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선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아니하고 오직 내 육신의 정욕만을 위해서, 내 만족만을 위해서, 내 자자손손이 잘 살기 위해서 물질을 쌓아두고 재물에 대한 욕심이 많다면 그건 하나님 군대의 자세가 되어 있지 않다, 그 얘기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잠깐 좀 빨리 봤어요. 하나님의 군대가 된다는 것은요, 이거 쉬운 게 아니에요. 피곤해요. 하, 하, 해야 될 일, 하지 말아야 될 일, 버려야 될 것이 많습니다. 큰 대접받지도 못합니다. 명예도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십칠 절에 칠십 인이 기뻐 돌아와 가로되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단이 하늘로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분명히 승리의 역사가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다. 이것이 하나님 군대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서 도망다닐 때에 다, 다윗을 어, 중심으로 모인 사람들이 아둘람이라고 하는 굴에 모였어요. 사무엘상 이십이 장을 보면요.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 절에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즉 다윗은 그 장관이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다윗의 군대는 처음에 출발이 이렇게 미약했어요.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사회에서 약자입니다. 마음이 원통한 자입니다. 도망다니는 인생입니다. 그런 사람들 사백 명이 다윗의 군대가 되었습니다. 그 군대의 지휘관이 누구라고요? 다윗입니다. 다윗은요, 성경을 통해서 살펴보면 다윗은 전쟁터에 나가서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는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 다윗 밑에 있는 다윗의 군대 역시 한 번도 져본 적이 없습니다. 왜? 그 군대의 지휘관이 한 번도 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 지휘관 밑에 있는 군대도 당연히 지지 않는 것이다, 그 얘기입니다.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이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요. 해전에서. 이순신 장군을 따라다니는 조선 수군도 한 번도 전쟁에서 진 적이 없습니다. 이것이 이치가 당연한 거예요. 승리하는 지휘관, 승리하는 부대, 이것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근데 이순신 장군이 모함을 뒤집어 쓰고 한양에 끌려가서 옥에 갇혔을 때에 그 당시에 대신 이순신 장군의 자리를 꿰차고 들어선 사람이 원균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 밑에 부하는 변함이 없어요. 똑같은 조선 해군입니다. 한 번도 전쟁에 져본 적이 없는 조선의 해군이란 말이에요. 근데 지휘관이 바뀌었어요. 누구로? 이순신에서 원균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칠천량 해전이라고 전쟁이 벌어졌는데 천오백구십육 년에 전쟁이 벌어졌는데 조선 수군이 거기서 일본 수군한테 박살이 났어요. 배가 수백 척이 깨지고 만 명 이상이 사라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나중에 이순신 장군이 나에게 배가 몇, 몇 척 있다고요? 짐에게, 저에게, 신에게 열두 척 있다 얘기하는 게 조선의 배가 다 깨졌다. 똑같은 군인들, 똑같은 배, 똑같은 전력인데 불구하고 그 군대가, 영광스러운 그 군대가 하루아침에 왜 패전하고 왜 흔적 없이 사라질 수밖에 없었느냐? 지휘관이 누구냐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지휘관이 누구냐. 상당히 심각한 얘기입니다. 지금 성도들이 속한 하나님의 군대는 누가 지휘하느냐? 십구 절 말씀 보세요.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다시 한번 내가, 내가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이게 소망이에요. 이게 소망이에요. 내 힘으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들은 어리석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세가 영원한 줄 알아요. 어? 아, 우리가 노, 노래가 있잖아요. 해도 차, 차면 기우느니라. 예? 인간이 가지고 있는 권세는 아무것도, 십 년 권세, 지금은 십 년 권세도 아닙니다. 인간의 지휘를 받는 군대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지도하심을 받는 군대는 실패가 없어요. 내가 너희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야, 너희들은 말이야, 저기 그 오만 명 모이는 교회 있잖아. 그 목사가 너희들에게 능력을 줄 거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어, 너희 교회는 오백 명 모이냐? 오백 명 모이는 교회 목사가 너희를, 너를 보호할 것이고 너에게 능력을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아무 소용없습니다. 한국교회 뭐, 뭐, 기적과 같은 인물, 놀라운 인물이 이름은 얘기 안 하는데, 뭐 굉장했죠. 병이란 병은 다 고치고요. 뭐, 뭐 세계 최고의 교회를 만들었습니다. 지금은요, 파킨슨병 걸려가지고 몸이 부들부들 떨리면서 설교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인생 바라보지 마세요. 제일 어리석은 것이 인생 바라보고 그 인생 밑에서 충성하는 사람들이 제일 어리석은 인생들이다. 누구에게 충성하라고요? 나에게 무한한 권세와 능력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내 하나님, 그분에게 충성하는 것입니다. 그분을 내 지휘관으로 모시는 거예요. 나가 바로 하나님의 군대란 말이에요. 세상 군대가 아니라니까. 하나님의 군대란 말입니다. 항상 승리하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군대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보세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니라. 그 내가 바로 본문 십구 절에 말씀한 그 내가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라고 하는 그 내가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했다고요? 세상을 이겼다 그 얘기입니다. 그분을 우리 지휘관으로 모시고 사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군대예요. 하나님의 군대는 담대한 것입니다. 썩어질 것을 바라보면 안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십 절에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 시시하게 시시하게 무슨 뭐 영적 체험 좀 하고 뭐 귀신 좀 쫓아내고 뭐 병 고침 받고 뭐, 뭐 어떤 이상한 어떤 뭐 그 경험 같은 거 그거 아무것도 아니다. 말씀의 뜻을 알아야 돼요. 한국 사회는요, 한국 사람들은 특히 그 신비적인 걸 좋아해요. 그래서 그 반지성주의라고 그래요. 말씀을 별로 안 좋아해요. 말씀 말씀 그러면 아이고 능력이 없으니까 계속 말씀 말씀 그러는구나. 성경 성경 가지고 따지는구나. 어? 귀신도 쫓아내고 어? 앉은뱅이도 이렇게 세우고 어? 소경의 눈을 뜨게 하고 막 이렇게 능력이 있어야지. 어? 어디 가니까 그냥 막 병자도 고치고 막 짧은 손도 늘어나고 저 잠실에 있는 어느 교회는 신문에다 광고를 내는데 무슨 병을 고쳤습니다. 무슨 병을 고쳤습니다. 이게 계속 나와. 무슨 자기가 서울대 병원이야? 아이고 이런. 음. 근데 그 무슨 병을 고쳤습니다. 무슨 병을 고쳤습니다 하는 그 교회 목사가 광고를 그때 들으니까 목사님이 몇 개월, 몇, 뭐 몇 달 동안은 잠시 뭐 휴가를 뭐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 알고 보니까 뭐 장이 뭐가 잘못돼 꼬여가지고 뭐 수술 받는데, 아니 자기는 무슨 병이 고쳤습니다. 무슨 병이 고쳤습니다 하는 사람이 왜 자기는 왜 수술 받아? 그게 어리석어. 한국 교인들은 이상하게 그런 걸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우리 이름이 하늘 군대의 명단에 들어가 있다고 하는 것을 기뻐하라 그 얘기입니다.
작은 자나 큰 자나 어린 자나 나이 먹은 자나 가지고 있는 자나 못 가지고 있는 자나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하나님의 군대로 부름받았다는 얘기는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내 지휘관으로 섬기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도 지지 않은 그 지휘관의 명령을 듣고 순종하고 나가면 나도 이길 것이고, 한 번도 지지 않은 그 지휘관의 명령을 우습게 여기고 내 판단과 내 경험을 우선적으로 여기고 나가는 자는 백 번 싸워 백 번 질 것이다. 이것이 성경에서 얘기하는 것이다. 그 얘기입니다. 시월 한 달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누구의 말을 듣고 따라갈 것이냐. 우리에게 명령서가 주어졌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우리에게 지휘관이 주어졌는데 그 지휘관은 세상을 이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싸움은 승리하는 싸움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싸움은 싸울수록 상급이 커집니다. 예, 다 이기는 싸움이기 때문에. 이기는 싸움인데도 불구하고 두려워서 싸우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상급을 받지 못해요. 부끄러운 구원만 받는 거예요. 왜 싸우기를 주저합니까? 왜 싸우기를 부끄러워합니까? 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리를 방해하는 원수마귀들, 우리 인생의 평안을 방해하고 우리 삶 속의 평안을 깨뜨리는 그 악한 존재들을 왜 예수님의 이름으로 묶어버리지 못합니까? 하나님의 군대답게 살라 그 얘기입니다. 우리 예광교회는 하나님의 군대된 교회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우리의 지휘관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을 높이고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서 우리 앞에 있는 원수마귀들을 묶어버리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귀한 군대요 하나님의 귀한 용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